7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금요일 경마 예상입니다. 금요 경마는 제주 8개 경주와 부산 8개 경주가 열립니다.
1번마 업타운 위드, 기수 이동하.
언제나 그렇듯이 쉬운 경주는 아닙니다. 인기마 혼전 경주로 짜여진 편성으로 인해 혼란스러움이 많은 경주들이 다소 있습니다.
2번마 파이어 파워, 기수 김용균.
혼란 속에서도 이기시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말씀드리는 것, 복병은 팔리는 말량 옆에 붙어있는 말이 복병이다.
3번마 음파사랑, 기수 빅투알.
승식에도 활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4번마 릴가이, 기수 이혁.
제주도로 갑니다. 제주 1경주 제주 6등급 800m 별정 A경주.
5번마 스톰브레이커, 기수 장추영.
예상마번은 8, 3, 2, 5, 7번. 추천마는 5번 지구.
6번마 우승 콩코드, 기수 문세영.
제주 2경주 제주 6등급 800m 별정 A경주.
7번마 월드참, 기수 오수철.
예상마번은 2, 9, 3, 11번. 3번 지종강호를 축으로 가져갑니다.
8번마 하이그랜드, 기수 김정준. 9번마 울트라 갤럭시, 기수 유승원.
12마리가 출전하는 부산 1경주입니다. 국내산 6등급 1000m 별정 A 일반 경주 2세 암말 루키들의 경주.
10번마 점순이고, 기수 임다미.
예상마번은 8, 1, 9, 2, 11번. 능력으로는 8번 플라이투더문이고 다승식 추천말은 2번 킨티케를 추천합니다.
11번마 지구라트, 기수 송재찬. 12번마 블랙벨트, 기수 해리카심. 13번마 라운더 퀄리티, 기수 김태희.
제주 3경주 제주 5등급 900m 핸디캡 경주. 예상마번은 1, 3, 2, 4, 5번. 다승식 추천마로는 3번 황금기를 추천합니다.
14번마 한강파워, 기수 마이야. 이상 소개해드린 말과 기수들이 서울 7경주에 출전합니다.
11마리가 출전하는 부산 2경주입니다. 국산 6등급 1300m 별정 A 일반 경주 연령 성별 오픈 경주. 예상마번은 5, 1, 4, 8, 10번. W마번은 3번. 다승식 추천마번은 4번 스톰파이터를 추천드리고 9번 환희이문과 11번 로드투이는 여러분에게 맡깁니다. 제주 4경주 제주마 5등급 1000m 핸디캡 경주. 예상마번은 2, 6, 5, 3, 4번. 다승식 마번은 3번 정우질주를 가져갑니다. 이번 경주는 1, 2, 3, 4, 5, 6, 7, 8번이 한번 먹어보겠다고 피 터지게 싸울 것 같습니다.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11마리가 출전하는 부산 3경주 국내산 6등급 1400m 별정 A 일반 경주 연령 성별 오픈. 예상 마번 11, 3, 9, 8번. 이 경주는 돈이 될 만한 1번 다이아메이트 그리고 3번 윈스팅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제주 5경주 제주마 4등급 1000m 핸디캡 경주 예상마번 3, 7, 8, 6, 2번.
서울경마공원 마감 5분 전입니다.
3 또는 8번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9번은 여러분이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11마리가 출전합니다. 부산 4경주고요. 국내산 6등급 1200 별정 A 일반 경주 연령 성별 오픈. 예상마번 4, 6, 7, 5, 11번. 축으로는 4번 모닝듀를, 배당마로는 6번과 11번을 추천합니다. 3번과 8번은 여러분에게 맡깁니다. 제주 6경주 제주마 4등급 1110m 핸디캡 경주. 예상마번 1, 13, 2, 4번. 다승식 추천마는 2번 달빛 영웅을 추천합니다. 7번은 여러분께 맡깁니다. 부산 5경주 11마리 출전하고요. 국산 5등급 경주거리 1200m 핸디캡 일반 경주의 레이팅이 1에서 35까지 연령 오픈 암말들의 경주입니다. 예상마번 9, 7, 11, 1, 6번. 9, 7, 11의 싸움에 돈이 될 만한 마번은 1번 매직 11과 6번 남해미소입니다. 4, 5번은 여러분 마음 가시는 대로 하시길 바랍니다. 제주 7경주 제3등급 1110M 핸디캡. 예상마번 15, 6, 7, 2번. 다승식 추천마번은 2번 카리양입니다. 잊지 마세요. 복병은 팔리는 말 옆에 있다는 것을요. 11마리 출전 부산 6경주 국산 5등급 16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은 1에서 35 연령 성별 오픈. 예상마번 4, 11, 5, 1, 3번 W 마번은 2번. 4, 5, 11번의 3파전에 배당을 낼 수 있는 말은 3번 스텔스 모드와 1번 바라 던바다입니다. 이름처럼 됐으면 좋겠습니다. 10번은 여러분께 떠넘깁니다.
서울경마공원 마감 3분 전입니다. 곧 발매가 마감됩니다. 1회 구매 상한선 10만 원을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 8경주 제2등급 1200M 핸디캡. 예상마번 4, 7, 11, 5번. 배당을 기대할 만한 말은 5번 연희왕자입니다. 이번 경주는 배당이 크게 형성이 되지는 않을 것 같으나 만일 배당이 있다면 오복조를 권합니다. 11마리 출전 부산 7경주 국산 4등급 경주거리 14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은 1에서 50 연령 성별 오픈. 예상마번 1, 2, 5, 7, 8번 W 마번은 4번. 1, 2, 5, 7번이 피 터지게 싸우고 마지막 한 발을 8번 오버에너지가 하길 바래봅니다.
7경주에 출전하는 말과 기수를 소개해드립니다.
1번마 업타운 기수 이동훈.
11마리 출전 부산 8경주 국산 3등급 경주거리 1800m 핸디캡 일반 경주 레이팅은 1에서 65 연령 성별 오픈.
2번마 파이어 파워 기수 김용근.
예상마번 1, 2, 3, 7, 9번 W 마번은 5번.
3번마 음파사랑 기수 빅투아이.
다승식 추천마는 2번 스파이스 액톤을 가져갑니다.
4번마 늘가을 기수 이혁. 5번마 스톰브레이커 기수 장수영.
예상 마번을 다 올려드렸습니다. 경주가 혼전이 많으니 조심하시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6번마 우승 콩코드 기수 문세영.
감사합니다.